두 번째 이 대한민국 지식포럼에 참가를 해서 저보다도 모든 면에서 훌륭하신 분들께 격려를 드릴 말씀이 뭔가 하고 지난 구월 이십구일 날 백오십 차 때 우리 임동학 회장님께서 저한테 임무를 주셔서 솔직히 한 달 동안 고민 많이 했습니다. 여기 그때 이 슬라이드에 자막 나가는 거 이런 것도 보았고 또 이 분 동안에 격려를 해달라는 말씀을 훌륭하신 분들께 어떤 말씀을 구성해서 드리는 게 좋을까 해가지고 제가 이 택배 기사가 자꾸 자료를 저기 할 때도 저는 한 오 페이지를 영상으로 다 작성을 했었어요. 그것도 어제 열 시 반에야 넣어드릴 정도로 솔직히 격려 말씀을 훌륭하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게 무언가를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네, 긴장되는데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아, 제가 군에서 어떤 행사를 하면 예행 연습도 많이 하고 시간을 맞추고 이런 것을 대단히 중시하기 때문에 아, 이 자료도 제가 가지고 오고 차를 타고 오면서도 몇 번 생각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리겠지만 한 일 분은 초과될 것 같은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백오십일 차면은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니까 적어도 아무 사고 없이 지나가더라도 십삼 년이 흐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중간에 한 사, 오 년 어떤 일로 중단됐다니까 이 대한민국 지식포럼은 훌륭하신 임동학 회장님과 오십여 분의 스태프 여러분들의 치밀한 봉사 계획으로 이렇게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분들께 정말 찬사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 화면 나가는 거에 에, 어떤 내용을 첫 번째 적었냐면은 저의 아, 학력, 경력, 그러니까 학력, 경력 중에 군대에서 삼십오 년 했던 거하고 또 경력 중에 지금 나와서 십팔 년째 서초역 인근에서 한 세 가지 사업체를 하고 있습니다. 재생토너랑 제조도 하고 또 어학원도 하고 또 폐자재 수거도 하고 의료기기 납품도 하고 이래서 이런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여기다 적어서 구성을 했었는데, 제가 격려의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그런 삶을 살아온 것을 말씀드리면은 여기 와서 뭔가 지식의 융합을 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 간단한 학력과 경력 중에서 현재의 삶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천구백사십칠 년 전북 익산시죠. 지금은 옛날 이 거기 시골에서 어, 수리조합물과 어, 농수로물 그리고 천은